자, 여러분 찍는 김에 진짜 이제 편하게 얘기할게요. 러시아 문화, 이제 저 전공이니까 이건 말하기도 쉽고 다 죽은 사람들이고 남의 나라 작가들이니까 뭐 말하기 쉬워요. 자, 이십 세기에 이제 누가 노벨상 받았나, 자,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렇게 하나 더 있는데 이오시프 브로츠키 시인이라고 있는데 톨스토이는 줘야 되는데 못 줬어요. 혹은 안 줬어요. 그 초방, 초창기여가지고. 근데 톨스토이 살아있을 때 톨스토이가 받을 가능성이 있었던 그 연도에 노벨상을 받은 작가들 우리 아무도 이름도 몰라요. 자, 안 받았으니까 일단 뺀다. 자, 빼고 어, 이제 노벨상을 받은 작가인데요. 숄로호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집에 숄로호프 단편선이 있고, 제가 어릴 때, 어릴 때라면 대학교 때인데요. 제가 인문대 문학회에 가입을 했는데요. 뭐 그게 무슨 자격이 있는 것도 아니고 가고 싶으면 다 가는 거예요. 근데 아무튼 지금은 그 우리 동아리방이 없어졌지만 아무튼 그 동아리방에 들어가면 자욱한 담배 연기, 담배 냄새, 재떨이 그 와중에 숄로홉의 고요한 돈강이 있었어요. 해적판이죠. 그걸 좀 들추다가 제가 다 읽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것 대신에 이제 태백산맥하고 토지를 읽던 그런 시절이었는데요. 그 자기 나라에서 그런 이제 대접을 받는 소설이에요. 숄로호프의 고요한 돈강이. 근데 숄로호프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관변 작가. 그러니까 지금 한강이 블랙리스트에 올라갔다 했는데 이제 반대인 거죠. 그래가지고 엄청 이제 각광을 받았고, 유인촌입니다, 지금. 이 사람은 달 수 있는 감투를 다, 쓸 수 있는 감투를 다 썼어요. 유인촌이 문체부 장관 두 명, 두 번 하잖아요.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소비에트 정권에서 숙청의 정반대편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누릴 거를 다 누렸던 사람인데, 그렇다고 뭐 이 숄로홉이 무슨 권변, 권모술수에 능하고 굉장히 정치적인 야망이 크고 막 그런 작가였던 건 아닌 거거든요. 그냥 이제 삶의 흐름 속에서 그런 식으로 이제 갔고, 숄로호프의 소설을 읽어보면 세상에 더할 나위 없이 뭐한 소설, 착한 소설이에요. 인간에 대한 믿음이 있고, 인간의 어떤 진보에 대한 믿음이 있고, 한편으로 또한 우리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쩌면 이 방향으로 우리는 계속 갈 수 있는 거예요. 어, 트로츠키의 영구혁명이라 하지 않고 요즘은 연속혁명이라고 하대요. 이 혁명이 옆으로 옆으로 진짜 계속 계속 퍼져나가가지고 손에 손잡고 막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느껴지는 소설들을 이 사람이 썼어요. 근데 제가 이게 체질에 맞는 작품은 아닌데, 제가 구삼학번이거든요. 그때 우리 읽었거든요, 숄로호프를. 네. 근데 이제 고요한 돈강은 너무 기니까 가르치던 선생님들도 읽지 못하고, 주로 이 단편선이나 그 다음에 돈강 이야기라는 거 있어요. 그것도 돈이잖아요. 로스토프 지역에 돈강이 있는데 그 주변 지역 사, 천변 풍경에 천변 풍경의 소비에트 돈강 버전이라 보시면 돼요. 근데 사람들 살아가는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고, 어, 이 사람은 이제 전형적인 어떤 소비에트 이데올로기를 대변하죠. 근데 이제 숄로호프를 전공하는 사람들은 숄로호프가 그렇게 단순한 작가가 아니야. 숄로호프의 주인공들도 굉장히 갈등하고 있고 흔들리는 그런 면이 있어. 아니, 그럼 사람인데 그 정도도 안 흔들리. 네, 이제 제가 볼 땐 그렇고요. 전체적인 맥락에서는 에스알, Socialist Realism, 사회주의 리얼리즘을 대변하는 이제 그런 작가였고, 상이 이렇게 안배가 돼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노벨상은 정치나 뭐 경, 그런 이데올로기나 이런 거를 넘어서 상을 준다는 어떤 그런 큰 어떤 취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살만 루시디, 그 사람 노벨상 받았나요? 안 받았나요? 받았죠. 받아가지고 그 테러 그 습격 당해갖고 눈 이렇게 되고 한 거잖아요. 이제 또 그런 게 있고, 우리 뭐 김대중 전 대통령 옛날 평화상 받은 거라든지 그런 맥락까지 우리가 다 껴안고 가겠다는 것인지라 더더욱 이 숄로호프한테 이제 상을 준 게 있는 거죠. 그 친체제 작가인데 상을 받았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는 반체제 작가인데 또 상을 받은 닥터 지바고의 작가 파스테르나크 있습니다. 파스테르나크는 그걸 썼잖아요. 이제 닥터 지바고를 썼는데 그 전에 그는 이미 시인이었습니다. 이 사람, 지바고는 제가 번역도 하고 논문도 쓰고 해가지고 이 채널에 강의 영상이 쭉 있어요. 쭉. 자, 그, 그래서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이제 요약은 뭐냐면은 이미 시를 써가지고 어느 정도 일가를 이룬 작가인데, 이제 이 사람이 전형적인 반체제 작가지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해서인지 스탈린이 살려줬어요. 제가 속어를 쓸게요, 여러분. 저 새끼 저거는 그냥 혼자 미친 짓 하니까 그냥 냅두라고. 그냥 안 죽였어요. 근데 이제 거의 망명하다시피 페레젤키노라고 모스크바 근교, 근교라 해도 러시아는 기본 두세 시간입니다. 그 떨어, 거기 페레젤키노는 어느 정도 떨어졌는지 모르겠어요. 톨스토이 툴라가 그 정도거든요. 모스크바 근교라 해서 저는 옆집인 줄 알았는데 버스 타고 두세 시간 가야 돼요. 버스 고장나면 거기 아예 주저앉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그런데 이제 살면서 조용히 이제 숨죽여 살았는데 여친이 애인이 올가 이빈스카였는데 어디 저기 아, 그 뭐지, 노비미르 신세계 편집장이었는데요. 둘이 이제 꽁냥꽁냥 해갖고 같이 살다시피 했는데 그 닥터 지바고 라라의 모델이었던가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 올가 이빈스카야가 스파이였던 거예요. 근데 스파이라는 게 별게 아니라 어, 파스테르낙하고 같이 살면은 파스테르낙에 대해서 잘 알 거 아니에요. 파스테르낙의 이야기를 이제 이렇게 정치적인 어떤 그런 인물들한테 전해주는 거죠. 그게 스파이죠. <laughs> 밀정 밀고. 요는 이제 집구석에 처박혀가지고 뭐 그 작가가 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그냥 쓰는 거죠. 근데 이게 뭐 지면에 제약이 있는 것도 아니야. 분량의 제약이 있는 것도 아니야. 두 권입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이 권이잖아요. 이걸로 해서 두 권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뒤에다가는 시를 붙였죠. 유리 지바고의 시. 그 이제 자기가 쓴 거예요. 파스테르낙이 쓴 거죠. 쓴 시를 붙였는데요. 파스테르낙은 전형적인 그 민중의 적이라고, 계급의 적이라고 몰릴 수 있는 조건을 다 갖췄어요. 여기 숄로호프는 노동자 계급이지만 여기는 아니거든요. 여기는 뭐 아버지가 굉장히 유명한 화가였고 톨스토이 부활의 삽화를 그렸으니까 어머니도 무슨 뭐 피아니스트고 막 모기가 참, 네. 네. 자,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 이 탐난 거예요. 그 서방 세계에서. 그래가지고 그 파스테르낙이 쓴 원고를 이탈리안가로 가지고 나가가지고, 그러니까 유출, 유출한 거죠. 이렇게 몰래 빼돌려가지고요. 이탈리아에서 먼저 출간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미국에서 접선을 했다는 썰이 있어요. 중앙정보국에서. 그게 뭐지? 씨아이에이인가요? 씨에스아이인가요? 뭐죠?
자, 씨아이에이인가 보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렇게 접속을 해가지고, 그쵸, 저기 뭐야, 개입을 해가지고 굉장히 정치적인 맥락이 요는 많이 개입됐다는 썰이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작품 내자마자 거의 노벨상 그 수상자로 이제 제정이 됐는데, 어, 그, 그 나가면 이제 자기 못 돌아올 것 같으니까 파스테르나크가 한 번 나가면 이제 자기 이제 추방 이렇게 돼가지고 집에 못 갈 것 같으니까는 자기 상 안 받는다고, 못 받는다고 했는데 노벨상 수상위원회에서 그 수상 거부를 인정하지 않았다. 그건 또 뭔 말인지 모르겠어. 내가 안 받겠다는데 뭘 또 상을 <laughs> 네 거부를 내가 인정하지 않아. 그건 또 무슨, 마치 그 의대생 지금 휴학하고 똑같은데, 아니 대학원생이 지들이 뭐 휴학하겠다는데 교수가 그거를 무슨 권리로 막아요? 교육부가 무슨 권리로 막어? 등록금을 대줘, 뭘 대줘? 그 제가 보면서 이거는 전부 다 대학 안 나왔나 싶은 거예요. 너무 어처구니가 없잖아요. 학생이 휴학하겠다는데 교수가 무슨 수로. 자, 이거 비슷하게 어쨌거나 안 받는다 한 거예요, 파스테르나크는. 근데 제가 볼 때는 파스테르나크가 원체 조용한 성격이고 우유부단하고 이제 이때는 나이도 좀 있고 이러니까는 아휴, 막 비행기 타고 어디 나가는 것도 귀찮고 내가 그냥 뭐 하려고, 아휴, 굳이 뭐 하려고, 그냥 아유 나 살던 대로 살지, 그냥 그 시간에 책이나 더 읽고 좀 잠이나 자지, 약간 그런 마음 아니었을까 싶어요. 요는 이제 얘도 수상을 거부합니다. 그 점에서는 누구랑 같다? 사르트르랑 이제 똑같은 거죠. 이 자유의 길을 찾아가지고, 네, 자유의 길을 찾아가지고 노벨상 수상 이제 거부한 거죠. 파스테르나크도 거부를 했는데 이제 뒤로 다 상금은 받았다는 얘기가 있어요. 사르트르도 그렇고. 왜냐하면 그 상이라는 게 존말할 때 빨리 빨리 받아가야지 그 사람들도 누구를 상 줄지 결정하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다 읽어야 되고 뭐 내부에서는 그런 어떤 그 산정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점수라든지 기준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할당된 돈을 이번에 써야 되잖아요. 그 돈을 안 쓰는 것도 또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돈을 받아갔다는 그 얘기는 이제 맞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파스테르나크는 논란 끝에 상을 받습니다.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유명한 사람은 이 솔제니친인데요. 솔제니친은 솔제니친은 더 압권인데, 이 사람은 이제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도 하고요. 솔제니친이 어릴 때 자기가 소설을 쓰면 이런 제목으로 써야지 해갖고 약간 습작도 했나? 그게 혁명 만세인가 조국 만세인가 이런 거예요. 이 사람은 반체제 인사가 될 게 아니라 체제 인사가 돼야 마땅한 인물인데요. 또 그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근데 어떻게 그 그 군인으로 있을 때 이 차 세계대전 중에 독소전쟁이죠. 거기 이제 참전을 했었는데 러시아에서는 대조국전쟁이라고 부르고 애국투사죠, 이 사람은. 그랬는데 그 친구하고 주고받은 이제 편지에 스탈린을 조금 욕하는 그런 걸 썼, 뭐 윤석열은 배가 많이 나왔어, 뭐 이런 정도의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욕이었는데 그게 이제 걸려가지고 그 형살이를 하게 되는데요. 사실 그 제가 그 에피소드를 연구소에서 보고 제일 놀랐던 거는 그 편지를 누가 다 일일이 검열을 하고 읽고, 와, 그 다음에 서류에 최종 결재를 하고, 그건 엄청 부지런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형살이를 하게 되는데, 그때는 이제 한편으로 노동할 인력들도 필요했기 때문에 수용소를 지어놓고 사람들을 채우는 거예요. 이반 데니소비치, 무수한 이반들을 채우는 거죠. 그래야지 수용소가 굴러가니까요. 그리고 그 수용소에서 시키는 노동량은 엄청나게 엄청나게 빡센 거죠. 그, 그 도스토옙스키의 죽음의 집의 기록에 나오는 널널이, 설렁이, 이거를 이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진짜 죽도록 부리는 거거든요. 자, 거기 이제 한복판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반, 저 솔제니친이 요 작품을 쓰게 돼요. 쓰게 되는데 도스토옙스키의 죽음의 지배 기록이 천팔백육십일 년에 나와요. 천팔백육십일 년에. 이게 딱 정확하게 백 년 뒤인 천구백육십일 년에 나옵니다. 소설 이렇게 얇아요, 여러분. 이게 우리 걸로 하니까 지금 책 한 권 장편처럼 느껴지는 거지, 러시아에서는 이런 소설을 노벨라라고 부르거든요. 중편 소설입니다. 냈는데 뜨바르도프스키라고 당시 이제 신세계 편집장이기도 했던 본인도 작가 시인이었는데요. 그 사람이 이제 후르시초프한테 정치를 잘한 거죠. 혹은, 혹은 후르시초프는 자기 나름의 어떤 정치적인 입장이 있잖아요. 그는 한때 스탈린의 개였지만, 네, 진짜 진정 스탈린의 개였지만, 이제 스탈린이 죽고 나서 베리아며 뭐 주코프며 누군가를 싹싹싹싹 정돈을 하고 본인이 이제 서기장이 됐단 말이에요. 그가 한 이제 가장 그 뭐야 전투적인 진취적인 일 중에 하나는 뭐냐면 스탈린을 깔아내리는 거예요. 스탈린 격하 운동이라고 이제 우리가 어릴 때 딱 달달달 외웠던 이제 그건데요. 스탈린 격하 운동을 하는데 이제 필요한 여러 가지 그 세부적인 활-, 활동으로 이 사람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스탈린이 얼마나 억압적인 시스템을 이제 운영해 왔느냐를 니들 이거 보고 해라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띄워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작품이 나왔는데 요거 하나 썼는데 노벨상을 줘버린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떤 그 솔제니친의 어떤 문학적 성취에 이 상을 줬다라기보다는 문학적인 잠재력, 그 다음에 이제 정치적인 효과 이런 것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냉전시대니까, 냉전시대니까 그 기존의 소련의 아성을 이제 허무는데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는 작가인 네가 받고, 어, 비슷한 계열로 좀 많이 써줘. 이제 이런 게 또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뭐 그 뒤에 뭐 안병동이라든지 제가 꼼꼼하게 읽진 않고 레퍼런스에서만 본 것들인데요. 제이 권 그런 것도 있고 이 권에선가 그것도 있고 붉은 수레바퀴, 그 다음에 이제 역작은 뭐예요? 수용소 군도, 굴락. 그거 한 요, 요만큼 돼요. 이제 그, 그, 그런 거, 그런 것들인 거죠. 자, 그러고 이제 여기 제가 지금 안 가, 책이 없어갖고 이오시프 브로츠키의 시집이 있어요. 이오시프 브로츠키도 미국으로 망명한 사람인데요. 그 사람도 노벨상을 받은 건데, 받았는데, 네, 대학원 때 정물화 이런 시를 감동 깊게 읽은 적이 있는데 어, 시집에 하나 번역돼 나온 거를 보기는 했으나 아마 다시 제가 읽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어디 추천 목록을 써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거기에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작품 삼백 개를 추천받았거든요. 러시아어로 고전 삼백 개. 자, 그래서 들어갈 것 같은데 이제 요 핵심은 뭐냐면 이 세 개 중에서 여러분 어때요? 자, 얘는 죽었다 봐야죠. 이제 숄로호프. 그러니까 고전으로 우리가 읽기는, 하, 읽기는 하지만 숄로호프가 현재적인 작가라는 생각은 들지 않잖아요. 자, 파스테르나크도 살았어요. 근데 얘는. 제가 그러니까 이제 논문도 쓰고 했는데 파스테르나크는 이 스토리가 연애거든요. 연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십 세기 러시아 문학사 소련 소설을 뒤져볼 때요. 양차 세계대전이랑 그 다음에 이제 소련 내전 그런 것들을 다룬 다양한 소설들이 있지만 이게 제일 나아요. 그래도 읽기가. 일단은 이제 뭐 파스테르나크는 글을 기본적으로 쓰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서사적인 어떤 측면이 빠진다고 해도, 해도 소설이라는 게 서사성만으로 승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한강 소설 제가 계속 그거를 이제 강조를 했었는데 파스테르나크 특유의 시인만이 쓸 수 있는 어떤 서정적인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 그게 이제 독자들을 호소하는 그런 측면이 있고 큰 얼개가 연하, 연애 서사인데 이거를 뽑아가지고 또 영화를 한번 찍어도 좋을 거예요. 데이비드 린이 만든 그 닥터 지바고 있어요. 그거 이제 그, 어, 오마 샤리프랑 줄리 크리스티가 이제 주인공을 맡았던 어릴 때 명화극장에서 봤었는데 소설보다 영화가 더 좋아요. 영화 한번 보시고요, 여러분. 그 사람이 또 만든 게 아라비아의 로렌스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중동 사태하고 관련해가지고 항상 이제 그 아라비아의 로렌스, 푸른 눈의 피터 오툴을 이제 떠올리게 되고, 거기도 오마 샤리프가 나왔던 것 같은데. 왜냐면 오마 샤리프가 이집트 배우인가 이래가지고 그 아리안족 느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아마 그 닥터 지바고에서도 캐스팅이 된 거죠. 그러니까 러시아인의 좀 느낌, 그런 슬라브족의 느낌, 투박함 그런 걸 반영을 하려고. 자, 살았다. 자, 그 다음에 이반 데니소비치 하루를 쓴 솔제니친은 살았나요, 죽었나요? 여기도 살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가 이렇게 읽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해보면 학생들이 보고서를 좀 써줘요. 근데 이것도 드물게나마 쓰거든요. 아, 숄로호프는 너무 힘들어요. 전공 수업이 아니면은 하기가 힘든데 제가 지금 전공 수업을 좀 받은 지가 오래돼가지고 할 기회가 없었고요. 근데 이 이제 솔제니친 같은 경우에는 이 가성비가 정말 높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읽히는 측면이 있어요. 제가 살았나 죽었나 이런 표현을 썼는데 그 말은 그 말은 문학사의 심판에서 살아남았느냐 이런 의미거든요. 문학사의 심판에서 살아남았느냐. 문학사라는 거는 그 개인을 보지 않아요. 오로지 작품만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문학사라는 거는 정치적인 맥락, 이데올로기적인 맥락을 보지 않죠. 좋은 의미, 나쁜 의미다. 뭐 시대, 어, 대륙별 안배도 필요 없는 거고요. 성별에 따른 안배도 필요 없는 거예요. 문학사는 작품만 봐요. 누가 보는 거죠? 문학사가 보는데 문학사는 문학사는 뭐죠, 여러분? 그것, 그것도 사람이 하는 일인데 그것 또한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판단하는 건 굉장히, 지금 우리가 그거를 판단하는 거는 주제 넘는 거고요. 내가 평론가로서, 독자로서 어떠어떠한 기준에 따라서 혹은 인상에 따라서 뭔가를 평, 평가할 수는 있어요. 당연히 내가 뭐 내 시간 들여서 책 읽는 거고, 심지어 이제 내 돈 들여서 책 사보는 건데 당연히 평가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어떤 것도 절대적인 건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어, 나는 그렇게 재미있게 읽지 않았는데 노벨상을 받았네? 뭐지? 하고 호기심에서 한번 사볼 수 있는 거 참 좋은 거고요. 어떤 식으로든지 책이라는 거는 안 읽는 것보다는 읽는 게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소설이 읽히는 거는 정말 좋은 거거든요. 진짜 많이 좀 읽어줬으면 좋겠고, 저는 이제 러시아 문학 전공자로서 이렇게 문학사를 보면 상이라는 게 이런 거라는 거예요. 그때는 막 난리를 치고 뭐하고 했는데 사실 지금 학계에서 조금 더 주목받는 거는 이게 아니라, 또한 이게 아니라 나보코프, 망명한 나보코프요. 나보코프한테는 왜 노벨상을 안 줬죠? 지금 생각났는데. 근데 나보코프 굉장히 많이 읽히고 학계에서 연구 많이 하는 작가 중에 하나고요. 사실 저는 이제 내년 초에는 나보코프 롤리타 논문을 쓰려고 지금 레퍼런스를 읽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플라토노프 있어요. 플라토노프 역시도 당대에는 국내에서도 인정을 별로 못 받았어요. 되게 핍박받고 개인사도 불행했는데 플라토노프 활발하게 연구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읽히지 않는 거죠. 그 소비에트 문학에 대한 장벽이 너무 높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미하일 불가코프라고 있습니다. 미하일 불가코프도 지금 연구 많이 되는 작가인데 그의 대표 소설이라고 할 수 있는 거장과 마르가리타가 여러 종의 국역본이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독자들에겐 다가가지 못하는 측면이 있어요. 왜? 충분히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 너무 길기도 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소비에트 현실에 대해서 크게 관심이 없는 거죠. 여러 가지 이유에서 안 궁금한 거예요. 그게 안 궁금하니까 재미도 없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불가코프의 작품이 문학적으로 가치가 없는 게 절대로 아니거든요. 또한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읽지 않는 우리가 무식한 것도 절대 아니에요. 우리는 또 우리의 읽을 거리가 있는 거잖아요. 예컨대 이제 한국 소설도 좀 사봐야 되고, 말씀드렸듯이 그 옆에 있는 또 다른 작가들도 봐주고 하다 보면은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높고 낮고 뭐 좋고 나쁘고 옳고 그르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절대로 아니라 그냥 취향의 문제인 거예요. 하지만 어쨌든 책을 읽는다는 거는 우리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활동 중에서 고도로 지적인 거는 맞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종이책으로 보든지 아니면 요즘은 전자북 진짜 많이 보더라고요. 그건 이제 알아서들 하시고 알아서들 하시고 어쨌든 읽지 않는 것보다 읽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교양서나 뭐 문화서나 이런 것들도 있지만 문학서, 특히 이제 소설이라는 거는 공이 되게 많이 드는데 관심이 없으면은 그게 빨려 들어가기가 힘들 건, 거, 건 거거든요. 그 점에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런 플라토노프라든지 불가코프라든지 그런 작가들은 조금 덜 읽히는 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그거는 그냥 그런 현상이다 생각하면 되고, 그에 비해서 이제 나보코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으로 가가지고 미국 독자 취향에 맞추려고 본인도 되게 노력을 한 거고, 우리나라 독자들은 미국 취향 적이죠. 네, 영미권 적이죠. 그리고 이제 지금 추세가 영어로 번역이 돼야지 세계에서 독자를 조금이라도 더 갖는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어가 공용어인 거는 뭐 부정할 필요가, 그거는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 영어를 뭐 잘해서 나쁠 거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 그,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보면은 나보코프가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좀 많이 읽히는 것도 한편으로 이해가 됩니다. 요는 너무 또 연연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궤도에 이르면은 자기 취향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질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런 취향을 갖기까지는 뭡니까? 어느 정도로 이제 이렇게 책을 쭉 읽을 필요가 있는 거고, 확실히 나이 들수록 더 편식을 하게 되는 경향은 있는 것 같은데, 아, 머리가 너무 굳어지지 않도록 또 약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라도 조금, 조금, 네, 나랑 조금 안 맞는 것 같은 그런 책도 조금 이제 읽는 식의 훈련, 연습이 필요하지 않나 싶고, 끝으로, 끝으로, 어, 제가 번역했으니까요, 여러분. 자, 이런 소설도 있고 이것도 노벨상을 받았더라. 네.